네, 백팔십삼 번입니다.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상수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 일 번부터 같이 보도록 하죠. 자, x가 영으로 갑니다. 그럼 sin 제로는 영이잖아. 자, 그런데 어 그러면 이 요 아이 이제 b로 수렴한다는 소리인데요. 그럼 분모가 영으로 가면 분자도 반드시 영으로 간다 했던 거 기억나세요? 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얘들아, 이거는요. 자, 분모가 영으로 가기 때문에 반드시 분자도 영으로 가야지 그 극한값이 존재하죠. 자, 그래서 이제 분자, 자도 자, 어디로 가야 된다? 영으로 가야 한다. 자, x가 영으로 갈 때 말하는 거야. 그럼 x에 영 집어넣어 보세요. 자, 그러면 ln a만 남죠. ln a가 뭐가 돼야 된다? 영이 돼야 된다는 소리예요. 자, 여러분 ln도 로그하고 똑같다 그랬어. 그래서 진수 자리에 일이 들어가면 영이 되잖아요. 어, 그래서 a 값은 뭐다? 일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주어진 식 다시 적게 되면은 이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sin x 분의 자, ln에 자, 일 더하기 x 이렇게 되는데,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공식 두 가지가 딱 떠오르셔야 됩니다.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sin x분의 x 자, 일이라는 거 아시죠? 자, 그리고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ln의 일 더하기 x, 자, 요것도 뭐였더라? 일이었잖아요. 이 두 가지 사실을 알고 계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요 아이를 이제 변형을 시켜 볼 건데 x가 영으로 갈 때, 자, 분모 sin x가 있으니까 분자에 x가 있으면 좋겠다. 자, 분자에 ln의 일 더하기 x가 있으니까 자, 분모에도 x가 있으면 좋겠다. 자, 그러면 x는 어차피 없어지니까 원래 식하고 똑같은 거 보이시죠? 자, 그럼 요렇게 요렇게 분배되면은 요것도 일로 가고요. 자, 얘도 일로 가기 때문에 자, 일 곱하기 일. 자, 요 아이의 극한값은 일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얘가 이제 B값이 된다라는 거죠. 자, A값은 일, 자, B값도 일이라고 구했습니다. 자, 이제 이 번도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이 번도 자, x 영으로 갔더니 분자가 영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것도 분모도 영으로 가야 돼. 왜? 요 아이가 만약에 영으로 안 가고, 자, 영으로 안 갔다라고 칩시다. 만약에 삼으로 갔다 칩시다. 그러면 삼분의 영이니까 영이 돼야 되죠. 근데 이로 가잖아요. 그래서 요 아이는 이제 분자가 영으로 가는데 그 극한값이 영이 아닐 때는 반드시 분모도 영으로 가야 한다라고 했었죠. 자, 그래서 이거 분모가 영으로 가야 한다. 자, x가 영으로 갈 때. 자, 그럼 x 자리에 영 집어 넣어 보세요. 그럼 남는 것은 자, 뭡니까? 루트 b 마이너스 일이 남죠. 요 아이가 영으로 가야 되더라. 자, 그럼 b 값은 뭐다? 자, b 값은 일이다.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이렇게 주어진 식을 다시 적게 되면은 자, limit 자, x가 영으로 갈 때 자, sin 이엑스고요. 분자는 자, 분모는 자, 루트에 자, ax 얘들아 b 값은 일이라고 찾았디. 자, 이렇게 주어지죠. 자, 그래서 얘들아 이제 여기서 또 우리가 변형을 시켜줘야 되거든. 자, 왜냐니까요. x 영으로 보내보면 영분의 영꼴이거든. 영분의 영꼴일 때는 영인자를 어, 약분시켜줘야 되잖아. 주어진 식을 변형을 해가지고, 그죠? 자, 그래서 합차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분모 분자에 자, 루트에 ax 플러스 일 더하기 일. 자, 여기 똑같이 곱해주는 거지.
자, 그럼 주어진 식을 한번 다시 볼까요? 자, limit. 자, 분모가 어떻게 되니? 분모가 ax 더하기 일 빼기 일 되는 거 알겠어? 일, 일 없어지죠? 자, 그래서 남는 게 에이엑스가 남아요. 되니? 자, 얘들아, 이렇게 분모 계산한 게 에이엑스가 나왔다. 자, 그리고 여기 sin 이엑스 그대로 적어봅시다. sin 이엑스 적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요 분자에도 똑같이 얘를 곱한 거까지 같이 적어줄게요. 자, 그럼 루트 ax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얘들아, 요거 어디로 수렴하는데 a분의 이로 수렴하잖아. 그죠? 그래서 얘는 a분의 이로 가고요. 자, 지금 x는 영으로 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도 이제 x자리 영 집어 넣어봐라. 그럼 일 플러스 일이니까 이가 되죠. 이렇게. 그래서 얘는 a분의 사입니다. 자, 그 극한값이 문제에서 얼마라고 되어 있는데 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래서 a 값은 뭐다? 이다. 자, b 값은 일이라고 구했고요. a 값은 이라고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을까요? 자, 삼 번으로 갑시다. 자, 삼 번도 마찬가지 얘들아. 이제 x가 일로 가니까 여기 일 집어넣어 볼래? 코사인 이분의 파이가 영이거든. 자, 그럼 얘하고 같은 이유예요. 이게 분자가 영으로 가는데, 자, 이 아이가 영이 아니잖아요. 그럼 반드시 분모도 영으로 가야 된단 말이야. 자, 그래서 이제 분모도 영으로 가야 한다. 자, x자리 일 집어 넣어봐라. 그럼 a 플러스 b는 영이다 라는 거고요. 자, 그래서 문자 하나를 소거시킵시다. 자, b 대신에 마이너스 a를 넣어보자. 자, 여기에 마이너스 a를 넣어볼게요. 자, 그럼 주어진 식은, 자, 분자는 코사인의 이분의 파이 x 이렇게 되고, 자, 분모는 이제 a로 묶어봐라. 이렇게 x 빼기 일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자, limit x는 일로 간다. 자, 근데 우리가 사인에서도 그렇고 이제 지수 로그 함수에서도 중요한 그 극한의 공식들은 다 x가 어디로 갔었죠? 영으로 갔었죠. 근데 여기는 어디로 가죠? 일로 가죠. 그래서 어떻게 했더라? 바로 앞에 문제에서 치환을 했었죠. 자, 그래서 이 보니까 여기 x 빼기 일이 있어요. 그래서 x 빼기 일을 어, 자, t로 치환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주어진 식은 얘들아 이제 t가 이제 영으로 간다 이렇게 바뀌죠. 자, x가 일로 가니까 영으로 간다 이렇게 바뀝니다. 자, 얘는 이제 at, 이제 분모는 이제 에이티로 바뀌고요. 자, 분자 이쪽에 적어볼게요. 자, 사인, 코사인에, 자, 다시, 자, 코사인의 이분의 파이 x인데 코사인의 이분의 파이. 자, x 대신에, 자, 여기서 넘어가 봐라. x는 어, 일 플러스 t죠. 그래서 여기에 일 플러스 t 이렇게 한번 적어봅시다. 자, 그럼 얘는 이제 코사인의 이분의 파이 더하기 이분의 파이 t 이렇게 되거든. 자, 그럼 이제 각변환식 쓰면 됩니다. 그죠? 자, 이분의 파이니까. 자, 여기서 이렇게 이분의 파이 y축하고 부딪히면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어요. 이 사인으로 바뀌면서 자, 여기 있는 요 각이 이쪽으로 오는 거야. 그러면 이분의 파이 t 되고요. 부호를 정해줘야 되거든.
자, 지금 보세요. 다시. 자, x축, y축. 자, 이분의 파이에서요. 자, 요거는 무조건 예각으로 간주한다 그랬죠? 그래서 예각만큼 더 가, 이렇게. 그럼 이사분면의 각이잖아. 이사분면은 사인만 플러스거든. 근데 얘는 뭐예요? 코사인이잖아요. 그래서 부호가 마이너스 이렇게 돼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얘들아, 자, 우리 자, 요 아이를요, 지금 이렇게 바꾼 거야. 그래서 뭐로 바뀌었다? 마이너스 어, 사인 이분의 파이 t로 바뀌었다라는 거죠. 자, 그럼 끝났습니다. 이 마이너스는 앞으로 튀어나오고요. 자, 그러면 이거는 요거분의 요거로 수렴한다라고 알려드렸었죠. 그래서 a분의 자, 이분의 파이로 수렴하는 거예요. 그 극한값이 뭐다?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더라. 자, 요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더라. 따라서 a 값이 뭐예요? a 값은 일이죠. 자, 그럼 b 값도 구할 수 있죠. a가 일이니까 여기서 자, b 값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